이 세상의 모든 공구를 만져볼 때까지 영업합니다. 안녕하세요, 히어로입니다.
반가 반가.
오늘 소개할 이 제품은 디월트사의 13인치 자동 대패 DW735입니다.
기기.
이 친구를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강남의 성형외과, 즉 은느님 같은 분입니다.
목미.
이 자동 대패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죠? 자동 대패, 즉 자동으로 대패질 해주는 기계예요. 모재를 집어넣게 되면 안에 롤러가 돌아서 자동으로 전진하면서 대패질을 해줍니다. 사람의 손으로 하면 압이 세지거나 약해지는 부분이 있어서 울퉁불퉁하거든요. 이 친구는 평탄하게 나옵니다.
따봉.
원목 같은 목재를 쓰시게 되면 모재가 비틀려 있거나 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수압 대패, 물로 쓰는 수압 아닙니다. 손으로 누르는 수압 대패를 이용해서 면을 평탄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동 대패를 사용하시면 깔끔한 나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완소.
이 제품의 무부하 회전수는 10,000rpm입니다. 날 길이는 330mm고요. 높이는 152mm입니다. 그리고 가공 깊이는 3mm입니다. 이 제품의 속도는 단계에 따라 1단계는 4mpm, 2단계는 8mpm입니다.
쩔어.
이 제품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작동 버튼, 높이 조절 핸들, 깊이 조절, 속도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기능인 높이 조절 휠이 있습니다.
짱 쩔어.
이 핸들을 돌려서 높이를 조절하는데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돌릴수록 더 깊어지게 해서 몇 미리를 가공할 것인지를 정해주는 겁니다.
완소.
보시면 최소 길이가 있습니다. 최대 3mm까지 가능하지만 3mm를 가공하기 위해서는 모재 넓이가 최대 75mm까지만 가능합니다. 이보다 크게 되면 날이 손상당하거나 기계에 부하가 걸립니다. 이 부분 꼭 주의해 주세요.
흥조무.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숫자들이 써 있는데요. 모재 높이 조절을 이 휠을 돌려가면서 제가 원하는 최소 높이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최소 높이보다 낮게는 절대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따봉.
이 기계의 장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기계의 무게는 42kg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되게 가벼워요. 혼자 들 수 있거든요. 다른 데 가서 보시면 되게 크고 무겁잖아요. 야외에서도 활용 가능하고 정말 좋습니다.
짱.
높이 조절 휠 기능입니다. 제가 자주 쓰는 길이 높이들 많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지정해 놓으면 그것보다 낮아지지 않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습니다.
따봉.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역날 방지 톱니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모재가 뒤로 밀리는 현상을 줄여줍니다.
짱.
그리고 이것뿐이냐? 아닙니다. sniping 방지 기능입니다. sniping이라 하면 모재를 집어넣을 때 너무 긴 목재 같은 경우는 모재가 살짝 들려요. 그래서 앞부분은 깊이 파이고 뒷부분은 평평하게 까이게 되는데 이 기능을 이 역날을 통해서 막아주게 됩니다. 이게 최고의 기능이에요, 정말.
킹왕짱.
이 제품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기계는 디월트 기계잖아요. 이 맞는 배출구 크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손수 제작해서 쓰거든요. 근데 저희만 그러나? 했는데 아니요, 없습니다. 왜 이렇게 만든 건지 알 수가 없어요.
헐.
가격이 조금 나가긴 해요. 100만 원 정도? 하지만 이 가격에 이 가성비 없습니다. 구매하신 거를 강추드립니다.
쩔어.
오늘은 디월트사의 DW735 13인치 자동 대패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다음엔 더 많은 공구로 돌아오겠습니다. 계속 영업합니다.